이곳 노지 캠핑장은 내가 처음 듣기로는 달천둔치로 알고 찾아왔는데 이곳 근교에 도착하여 주민분께 달천둔치를 물어보니 모른다고 하신다. 이곳의 명칭은 달래강, 덕천, 달천, 달천강, 임강, 단월강수욕장 등으로 여러가지의 이름으로 불리워지고 있다. 그만큼 이곳에 얽힌 사연이 있을 때마다 이름이 달리 불리어졌다고 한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명칭은 달천이다. 내가 찾아오기 좋은 방법을 생각해보면 단월 삼거리 또는 단월교를 내비게이션에 목적지로 입력하고 찾아오는 것이 제일 쉬울 듯하다. 이곳은 달천을 중간에 끼고 단월교를 건너다니면서 양쪽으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 달천의 물줄기를 지도상으로 찾아보니 충북 괴산 쪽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줄기입니다. 충주에서 단월 삼거리에 도착하여 좌회전을 하면 단양으로 가는 길이고 단월교를 건너 계속 진행하면 수주 팔봉 가는 삼거리도 나오고 산과 들 강을 지나 보온, 수안보온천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 있었어. 납작 말고 이렇게 납작 말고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딱 주면 연결해서 치면 딱 맞지?
이거 하면 돼.
나갈 일 없잖아. 차 저 저기다 딱 대고 저, 저 치고 좀. 꼴랑 덜어놓고,
반 넣으세요.
덜어놓고, 반 대골랑 덜어놓고, 꼭 잠그면 되지.
그 바이어스 제너레이터 바이어스
오빠 이것도 커.
음 제너레이터는 없고
어, 버리고 있나?
응.
네.
다 양념 된 거니까 그냥 먹으면 돼. 그 친구 있으니까 조금 더 할까? 내일은 뭐, 응? 내일 또 언제 먹었어요? 점심 때 먹었겠나?
어, 뭐.
특수 특수 바이러스가 오천원
됐지, 이 정도? 오늘 많다, 이거. 이걸 일단 술안주 먹어.
그
<laughs>
바이러스 몇천 원 있어요.
아이스 전화 한번 대충 한 거면
<laughs> 에이. 아, 이거 커 봐봐. 잘라야 돼. 아, 이거 있으면?
아 이게 실제 실제로 성공하는데 아이스 어
잘 튀겨야 될 것 같은데? 튀기면 이거 그냥 먹을 수 있어.
엄청
물이 안, 안 되나? 이거 있나? 여기다 덜어놔야 돼? 일단 덜 푹 담글라면? 아, 이건 접시를 헐.
큰 거라도 좀 놔야지. 아우,
큰 거를 더 넣지. 이거 있어.
너는 영상이 중요하고 친구는 드셔야지. 식사하세요. 김치도 안 갖고 왔어? 그걸 맛없어 보이는만 그 팥도 들어가고 좀 했어야지.
<laughs>
여기다,
싹싹 쓸어서.
이대로 먹는 게 이게? 짭짤하네?
아니야, 양념 해줘야지. 뭐, 맛있게 안 생긴 걸 어떻게.
맛있나? 난 별로. 네.
아, 이거 다 들어갔는데? 이거 맛을 다.
그러니까 그게 안 맞으니까 내 말이 이거지.
조명빛이 확실히 틀리네. 틀리네. 다 끓었을 것 같아. 먹어.
근데 나도 걔한테 얘기한 거 그렇게 얘기한 게 뭐냐면 나도 그게.
밥하고 먹어야지. 담배 그만 피고, 씨.